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또 오랜만에 또 소총을 청소할 일이 있어 가지고 소총을 청소하는 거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레밍턴에서 만든 모델이 721이거든요. 레밍턴 암스 돼 있고 모델이 여기 있네요. 721. 그리고 요게 이제 그 270 탄을 사용하거든요. 270 윈체스터 탄. 제가 탄 먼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이건 이제 556 나토 탄이고요. AR-15 아니면 K2 소총에 사용되는 거. 그다음 요거는 이제 AK-47 탄 762 by 39 mm. 그 다음에 요게 이제 308 탄이거든요. 762 by 51M. 그 다음에 요게 이제 270 윈체스터 탄이거든요. 지금 현재 요 소총에 사용되는 거. 그 다음에 요게 이제 30-06 탄인데 지금 casing은 똑같아요. 이렇게 탄피는 다 똑같은데 단지 요게 좀 가늘고 얘는 좀 두껍거든요. 요거는 이제 76이고 요거는 아마 글쎄 요거 또 제가 그것까지는 생각 안 해봤네요. 조금 더 가늘어요. 보세요. 이렇게 탄피가. 그래서 조금 작은 거예요. 요건 이제 M1 개런드에 사용되는 거고, 이거는 지금 현재 이 소총이요. 요건 이제 대충 이제 소개를 하자면은 전장이 44인치예요. 그러니까 뭐 소총이 이렇게 일반 뭐 대체적인 길이거든요. 44인치, 그러니까 112cm. 이렇게요. 뭐 그런 대로 모양 괜찮아요. 지난 그러니까 요게 총열의 길이가 24인치, 그러니까 한 두 뼘 조금 더 돼요. 세 뼘은 채 안 되고 61cm 되고요. 그 다음에 무게는 또 뭐 나무고 이게 또 탄이 좀 큰 걸 사용하기 때문에 7.8파운드, 그러니까 약 3.5kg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실탄은 여기 내장된 탄창에 하면 이제 네 발 장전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한 발 더, 그러니까 다섯 발 장전되는 거죠. 아, 네 발밖에 장전 안 되네요. 네 발 plus one을 할 수 있나? 집어넣고 할 수 있는 그거 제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네 발 장전되거든요. 요게 지금 자 신품이 얼마, 아니 신품이 아니고 이제 이건 대충 자 조사를 해보니까 1948년부터 1961년까지 생산했다 그래요. 그리고 1962년부터는 그 레밍턴에서는 모델 700가 가장 인기가 많거든요. 모델 700가 1962년부터 생산을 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생산 중단을 했다 그래요. 자, 이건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손님이 이제 팔고 간 물건이거든요. 다른 총으로 바꿔가면서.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대충 청소를 할 생각이에요. 근데 청소를 하려고 보니까 이게 그 rebluing, 그러니까 이게 색칠을 갖다 다시 칠한 거거든요. 이게 아마 달아먹고 뭐 이렇게 했을 텐데 이렇게 지금 깨끗하게 신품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이제 미세하게 보면은 여기 이제 이런 부분에 보면 녹슬었다는 그 표시가 조금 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 색칠을 다시 한 거예요. 까만색을, bluing을. 그래서 조금 가격이 조금 떨어져요. 그런데 이제 요거의 또 장점이 뭐냐면은 또 이렇게 오래된 소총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 여기 이제 아이언 사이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 요즘 찾기 참 힘들거든요. 전부 다 이제 스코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이제 아이언 사이트가 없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찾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것도 가격이 보니까 한 400달러에서 한 600달러 상간에 팔리는데, 제가 볼 때 이거 아마 한 450이나 500달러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나무 재질이 참 좋아요. Rebluing 한 거는 이제 흠이긴 한데 좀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지금 자 대충 먼저 총열을 한번 닦아 볼 생각인데, 이게 지금 요게 지금 요 부분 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얘가 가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36탄을 사용하는 그 소총을 청소할 수 있는 그, 아니 총열을 청소할 수 있는 그건데, 이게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한번 시도 한번 해봐야죠. 이거밖에 없으니까 저도. 뭐야, 얘가 또 잘 안 들어가. 아, 상당히 깊게 있는데요, 보니까. 오, 여기 탄이 들어가는 쪽에 상당히 깊은 쪽에 있어요. 일반 거는 바로 가까이 있는 편인데, 오케이, 일단 요거 집어넣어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어떻게 한국에는 봄이 왔나요? 저는 오늘 봄이 온 것처럼 날씨가 좀 조금 싸늘한 감이 있지만 날씨가 좋았거든요. 그래서 봄이 온 것 같았거든요. 근데 한국에는 또 뭐 눈이 오고 막 했던 모양이던데 다 녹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전히 한국엔 춥겠죠. 여기는 뭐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 오케이. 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 빡빡하다. 우와. 어우, 청소 한번 했습니다. 아마 이 정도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냥 먼지만 닦아낼 거니까. 대충 그냥 청소해주는 팔아먹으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나머지 이제 깊게 청소하는 거는 이제 그 손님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요런 데 약간 이제 흠이 있잖아요. 그죠? 요런 거는 요 기름을 칠해 주면은 저게 좀 커버가 돼요. 그러니까 화장을 하기 때문에 좀 저게 좀 약간 없어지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보면 요 보세요. 요렇게 지금 흠난 부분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요런 데도 이렇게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화장하는 거예요. 그런 거 따져보면. 이렇게 하니까 그 지금 흠났던 부분들이 그냥 없이 깨끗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기름칠을 하면은 조금 낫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살짝 눈속임인 거죠. 왜냐면 깨끗해 보이니까. 원래는 좀 상처가 좀 여기저기 있지만은 기름칠을 함으로써 이렇게 이제 상처된 부분들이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도 뭐 깨끗한 게 좋으니까 저는 이제 청소하는 겁니다. 속이려고 하는 게 보다도 좀 그냥 일단 보기 좋게. 뭐 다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총열은 또 깨끗하기 때문에 그 청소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여기 요 부분 이제 나무 재질만 그냥 깨끗하게 그냥 어찌 보면 그 세수시키는 거예요. 그냥 세수만. 나무 재질이 훨씬 더 이쁘잖아요. 아까는 그 흉터가 좀 있었잖아요. 그죠? 여기저기. 근데 이렇게 이제 그 기름칠을 해줌으로써 그러니까 흉터가 싹 없어지는 거예요. 보세요. 깨끗하잖아요. 요게 어찌 보면 화장빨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중고 총을 사더라도 꼼꼼히 살피면은 여기저기 좀 흠들이 보입니다. 제가 요렇게 살짝 커버했듯이. 근데 요런데 이런데 큰 흉터는 상처는 이런 건 지워지지가 않거든요. 어쩔 수 없죠. 뭐 나무 재질은 이제 요런 흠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도 나무 재질의 그 총기가 훨씬 더 가격이 조금 더 셉니다. 아마 100달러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 플라스틱, 그러니까 synthetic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오케이, 뭐 청소 다 했습니다. 여기 뭐 녹 제거 다 되었고 이게 끝입니다. 오케이, 저도 오늘 처음 진짜 오랜만에 만져보는 물건인데요. 레밍턴 721 270 윈체스터 탄을 사용하는 볼트 액션 소총을 대충 청소해 봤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